샬롬, 7월 16일 목요일 하나님 말씀 시편 148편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고 높은 곳에서 그분을 찬양하라. 그분의 모든 천사들아, 그분을 찬양하라. 그분의 모든 군대들아, 그분을 찬양하라. 해와 달아, 그분을 찬양하라. 너희 빛나는 모든 별들아, 그분을 찬양하라. 너 가장 높은 하늘아, 너 하늘 위의 물들아, 그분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그분의 명령으로 그것들이 창조됐다. 그분이 그것들을 그 자리에 두어 영원토록 있게 하셨고 결코 없어지지 않을 법령을 주셨다. 땅에서부터 여호와를 찬양하라. 너희 용들과 모든 바다 깊은 물들아, 번개와 우박, 눈과 구름, 그분의 명령을 수행하는 폭풍아, 산들과 모든 언덕들아, 과일나무들과 모든 백향목들아, 들짐승들과 모든 가축들, 기어다니는 것들과 날아다니는 새들아, 땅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 땅의 모든 고관들과 재판관들아, 총각들과 처녀들, 노인들과 아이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그 이름만이 위대하시고 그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있다. 그분은 백성들을 위해 뿔을 높이 드시니 그분의 모든 성도들, 곧 그분께 가까이 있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들의 찬양을 높이신다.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아멘. 오늘 묵상하는 시편 148편은 하늘과 땅이 곧 지음받은 온 세상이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천군 천사들, 해와 달, 빛나는 별들, 하늘과 하늘 위 물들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모든 하늘의 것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명령합니다. 하나님은 이 하늘의 것들을 각기 자리에 두시고 영원히 있게 하셨습니다. 또한 결코 없어지지 않을 법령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변치 않을 자연의 질서를 세우셨고 그 정교한 질서와 방식을 따라 존재하는 모든 만물은 창조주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땅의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용들, 모든 바다 깊은 물들, 땅 위 모든 자연과 왕들, 아이들에 이르는 모든 인간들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라고 명령합니다. 그 이름만이 위대하며 그 영광이 온 땅과 하늘 위에 충만하기에 오직 하나님만이 택한 백성들의 유일한 찬양이 되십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의 뿔을 높이심으로 그들을 강하게 하시고 높여주십니다. 우리에게 찬양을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합시다. 내가 발 디디고 사는 땅의 모든 것을 볼 때마다, 내가 닿을 수 없는 저 하늘 위 모든 것을 볼 때마다 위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